얼마 전 맥북의 최신 OS가 Sonoma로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Screen saver와 위젯, customize 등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되었어요. 하지만 Sonoma 업데이트를 받은 최신 맥북도 예상치 못한 오류를 뿜어낼 때가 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CleanMyMac X라는 앱입니다. CleanMyMac X는 macOS 성능을 유지해주는 인기 third party 유틸리티로 맥의 시스템 정리와 속도 향상, 최적화 및 개인정보 보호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며 완벽하게 한글화되어서 깔끔한 UI의 전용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애플 공증도 받았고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도 했네요. 그리고 1500만 건에 다운로드된 검증된 third party 앱입니다. macOS가 폐쇄적이다 보니까 윈도우에 익숙한 일반인들은 파일 정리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CleanMyMac X에서는 대용량의 정크 파일과 악성 코드를 버튼 한 번 클릭으로 쉽게 찾아내서 삭제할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OS들이 그렇지만 판올림을 할 때마다 리소스 활용이 조금씩 더 올라가게 됩니다. 새로운 기능과 개선 사항들 때문에 CPU 및 GPU에 부담이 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매번 하드웨어를 업그레이드 할 수는 없는 법이죠. 어떻게든 보유한 device를 최적화해서 맞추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사용해온 맥북의 성능을 다시 처음 샀을 때처럼 끌어올리려면 사실 포맷밖에 답이 없지만 중요한 데이터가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하드를 한꺼번에 날릴 수는 없으니 현재 데이터를 유지하면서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손이 엄청 많이 갑니다. 게다가 가끔 앱끼리 충돌이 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해당 앱을 완전히 삭제하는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상황에서 CleanMyMac X는 맥의 유지보수와 최적화를 도와주어 Sonoma를 완벽하게 돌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럼 CleanMyMac X의 기능들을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가장 초기 화면이자 메뉴에서도 최상단에 있는 Smart Scan부터 보여드릴게요. Smart Scan은 청소와 보호, 성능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3단계 스캔 결과에 따라서 각각 솔루션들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캔과 솔루션들까지 완료하면 이렇게 완료된 깔끔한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청소 솔루션은 3단계로 이루어지고 가장 먼저 시스템 junk가 포함되는데요. 임시 파일과 손상된 파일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은 메일 첨부 파일을 제거하는 기능인데요. PC에서 삭제하더라도 온라인 메일함에는 파일이 남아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휴지통 청소인데요. 그냥 맥북의 기본 휴지통에서 휴지통 비우는 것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일일이 찾아가서 지워야 하는 사진 보관함과 외부 드라이브 휴지통들을 모두 비워줍니다. 두 번째 파트인 보호 솔루션은 악성 코드 제거와 개인정보 보호 섹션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먼저 악성 코드 제거는 MacPaw사의 자체 솔루션인 Moonlock을 통해 의심스러운 악성 코드들을 탐색하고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 보호 기능은 남아있는 웹서핑 사용 기록과 채팅 데이터들을 제거해서 혹시 모를 정보 유출의 피해로부터 안전하게 해줍니다. 저는 무려 45,556개의 개인정보 항목이 남아있다고 나오네요. 그 다음에 성능 파트는 최적화 유지보수로 나누어지는데요. 최적화에서는 자원 소모가 큰 프로세스를 확인하고 제거해서 필요없는 리소스 낭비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에서는 시스템 성능을 최적화하는 몇 가지 기능들을 제공하는데요. 총 8개나 되는 유지보수 항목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선택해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여유 램 확보나 세 번째 유지보수 스크립트 실행은 자주 쓰게 되는 기능이었네요. 그 다음에는 응용 프로그램 관련 메뉴가 있는데요. 맥에 설치된 모든 응용 프로그램들을 여기서 보고 삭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이나 불필요한 파일들도 정렬해서 볼 수 있으며 앱스토어나 제작사별로도 앱 리스트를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앱 업데이트와 확장 프로그램 관리까지 가능했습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파일 메뉴에는 재미있는 파일 관리 기능들이 있었는데요. 먼저 Space Lens는 파일의 용량을 크기로 환산해서 시각화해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맥에서는 어느 폴더가 많은 용량을 차지하고 있는지 파악하기 좀 어려운데 이 기능을 통해서 쉽게 폴더 용량을 시각화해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앱을 실행하지 않았을 때에도 상단 아이콘에서 빠른 메뉴를 불러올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메뉴 구성 자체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유용하더라고요. 맥 개요 부분을 보면 저장 공간과 메모리, 배터리, CPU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고 각 블럭을 클릭하면 더 자세한 정보를 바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CPU 사용 현황도 정확히 실시간으로 알려줘서 따로 모니터링 프로그램을 깔 필요가 없었네요. 거기다가 와이파이 속도 현황도 파악하고 속도 테스트까지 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로 연결된 기기들과 외장 드라이브 리스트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eanMyMac X의 메뉴의 설정으로 들어가면 더 많은 옵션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UI UX 수정부터 해서 시스템 검사 관련 다양한 세부 기능 옵션들을 조정할 수 있고, 특히 알림에서는 실시간으로 맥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알림을 주도록 알림받을 항목들을 선택해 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알림 설정이 다소 불친절한 맥의 UI를 보완하는 역할까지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스스로 정리를 매번 실행하지 않아도 알아서 정리할 때를 알려주니까 맥 관리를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CleanMyMac X를 소개해드렸는데요. Sonoma 업데이트 관련하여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맥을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없도록 리소스를 편리하게 관리해주고 하드웨어 사용 현황도 한눈에 보이도록 정리해주면서 적절한 상황에 알림까지 보내주기 때문에 맥북 유저들에게는 꼭 추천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런 CleanMyMac X가 Sonoma 출시에 맞춰서 할인을 하고 있어서 정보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CleanMyMac X 상품은 영구 상품과 1년 구독 상품 두 종류가 있는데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링크를 이용하시면 둘 다 30% 할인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구매 전에 7일 무료 체험판도 이용할 수 있으니 일단 다운로드해서 써보신 다음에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Sonoma 업데이트 후 곤란을 겪는 분이나 맥을 처음 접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여기까지 인싸이트 IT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